0차원 진리가 무엇인가? 0차원 진리를 만나면 목마른 자가 물을 만나는 격이다. 지도층이나 지식층이라면 호랑이가 날개를 얻는 것과 같다. 하루속히 0차원 진리를 알아야 한다. 널리 알려야 한다. 어서 세상을 구원해야 한다. 1차원은 선, 2차원은 면, 3차원은 공간, 4차원은 시간이다. 그렇다면 0차원은 무엇일까? 0차원 진리는 우주 만물의 생성과 존재와 소멸의 비밀이다. 지옥과 천국의 비밀이다. 0차원 진리를 알면 천국이요, 모르면 어둡고 힘든 세상이다. 평화로운 세상, 자유와 행복의 세상, 진리의 세상으로 가자. 0차원 진리를 만나면 어두웠던 세상이 환히 밝아진다. 성경 말씀에 하나님은 진리요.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요한복음 8장 32절, 14장 6절. 여기서 말하는 자유는 무엇인가? 궁핍과 질병과 전쟁으로부터의 자유, 원죄와 지옥으로부터의 자유를 뜻한다. 자유롭게 한다는 것은 육신과 마음을 모두 자유롭게 하여 물질적 정신적으로 소원하는 바를 다 이루게 함을 뜻한다. 증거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니라. 성령은 진리. 성령은 진리니라. 요한일서 5장 7절.
0차원 진리는 종교와 상관은 있지만 어느 특정 종교와는 아무런 상관이 없음을 밝혀둔다. 특정 종교와 무관하다. 0차원은 과학을 넘어서는 초과학적 세계이다. 수학의 영역을 넘어가는 초수학적 세계이다. 종교를 넘어서는 초종교적 세계이다. 아무도 가보지 못했고 생각하지 못했던 세계이다. 모든 분야의 모든 지도자들은 0차원 진리를 알아야 한다. 삶의 무거운 짐을 벗어버리고 싶다면, 밝고 편안하고 성공적인 인생을 원한다면, 천국과 영생을 원한다면, 0차원 진리를 알아야 한다. 이 세상에는 증거나 근거도 없이 무조건 믿어라, 무조건 따르라, 무조건 암기하라는 지도자들이 너무 많고, 또 그렇게 무조건 믿고 따르고 무조건 암기하느라고 큰 고생을 하는 사람들도 너무 많다.
거의 전부 그러하다. 정치, 종교, 교육, 철학, 주의, 사상, 경영, 문화, 거의 모든 분야에서 그러하다. 하늘이 무너진다는 토끼의 거짓말을 무조건 믿어버리고 지옥 같은 피난길을 끝없이 떠다니는 동물들의 세상과 같다. 너무도 같다. 이제 곧 실제 사례들을 무수히 보여드릴 것이다. 0차원 진리를 알면 저절로 다 보인다.
토끼의 거짓말은 무엇인가? 어느 날 작은 토끼가 사과나무 밑에서 낮잠을 자다가 떨어지는 사과의 머리를 맞고 잠에서 깨어나니 머리가 몹시 아프고 정신도 아찔해 어지러웠다. 사과의 머리를 맞았다는 사실을 모르고서 뭔가 위험한 일이 벌어진다고 판단하고 하늘을 쳐다보니 하늘이 흔들리는 것처럼 보였고 곧 무너질 것처럼 느껴졌다. 하늘이 무너진다고 외치며 토끼는 도망치기 시작했고 사슴과 노루도 덩달아 하늘이 무너진다고 외치며 도망쳤고 호랑이와 코끼리도 하늘이 곧 무너질 것이라고 하면서 피난의 대열에 합세하였다. 모든 동물들이 하늘이 무너진다고 소리치면서 토끼를 따라서 지옥 같은 피난길에 올랐다. 하늘이 없는 세상에 도달할 때까지 무기한 세상 모든 동물들은 피난길에 올랐다. 가다가 지치면 잠시 쉬고 비바람을 맞으면서 추위와 배고픔을 견디며 피난길에서 새끼들이 태어나기도 하고 쓰러지고 사망하고 험난하고 정처 없는 피난행진이 계속되었다. 이것은 초등학교 교과서에 실렸던 이야기다. 지금도 이 세상은 토끼의 거짓말과 같은 상황이다. 0차원 진리를 모르기 때문이다. 고층 건물의 위층에서부터 누군가가 불이야 라고 외치면서 계단 아래로 도망친다면 그 건물 속의 모든 사람들도 불이야 하면서 도망칠 것이다. 같은 원리요, 같은 현상이다. 우리 인간 세상이 이같이 험난한 비난행진과 같다. 근거도 없고 증거도 없는 토끼의 말을 믿고서 어디론가 끝없이 피난길, 고생길을 가고 있다. 이제부터 실제 사례들을 하나씩 하나씩 무수히 보여드릴 것이며 억울한 고생과 고통에서 벗어나야 한다. 0차원 진리를 알면 진실과 거짓이 다 밝혀진다. 천국과 지옥도 선명하게 드러난다. 평화로운 세상, 자유와 행복의 세상, 진리의 세상으로 돌아가자. 지금 이 순간에도 토끼의 거짓말 같은 현상은 정치, 종교, 교육, 사상, 이념, 철학, 경영, 문화, 가치관 등 거의 모든 분야에서 발생하고 있다. 엄연한 사실이요 현실이다.
토끼는 자신이 거짓말한 사실을 전혀 모른다. 이 세상의 선량한 지도자들은 자신도 모르게 토끼와 같은 거짓말과 거짓 정책으로 세상을 고통 속에 빠뜨리고 있다는 사실을 전혀 모른다. 0차원 진리를 모르기 때문이다. 누구나 0차원 진리를 알면 진실과 거짓, 선과 악, 천국과 지옥을 정확하게 분별하는 능력이 발생한다. 정치, 종교, 교육, 의료, 철학, 주의, 사상, 경영, 문화, 거의 모든 분야에서 그러하다. 몇 가지만 예를 들어본다. 영어 문법에서 90% 이상이 엉터리요, 거짓이라는 사실이 0차원 진리를 통하여 명백하게 밝혀졌다. 그래서 영어교육개혁국민협회와 전국 학부모 단체는 엉터리 문법 추방하여 영어지옥 벗어나자는 운동을 전개하여 기존의 성문 기본 영어, 빨간 기본 영어, 맨투맨 영어와 같은 최고 유명 영어 문법 참고서들은 학원과 학교에서 모두 사라졌다. 대입시험, 공무원 시험, 토익, 토플에도 엉터리 문법 문제는 더 이상 나오지 않는다. 각종 언론에도 보도되었다. 단어와 숙어와 문장을 이해하고 암기하는 방법에도 잘못을 크게 지적하고 혁신적인 새 방법을 제시하였다. 전국 모든 교육청, 학교, 사범대 영어교육학과 교수들, 그리고 학부모협회가 엉터리 문법 추방운동에 적극 참여하고 협력하였다.
영문법만 그러한 것이 아니고 정치, 종교, 교육, 철학, 주의, 사상, 경영, 문화, 거의 모든 분야에서 세상 사람들은 90% 이상 헛고생을 하고 있다. 한국모모대학교 김영철 영어교수는 편지글에서 이렇게 말했다. 망국의 영문법, 나라를 망치는 영문법이란 말에 깊이 공감합니다. 평소 영어교육을 업으로 하고 있는 사람으로서 말입니다. 전북 고창군 모모고등학교 영어교사들은 편지글로 이렇게 말했다. 올바른 교육풍토 쇄신을 위하여 열성을 다하시는 귀협회의 뜻에 적극적인 지지를 보냅니다. 어느 학생은 이렇게 메일을 적어 보냈다. 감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지금까지 영어 공부를 해보았지만 이렇게 속속들이 내 마음에 그려질 수 있다는 것은 정말 엄청나다고 생각합니다. 10년을 공부해도 풀리지 않던 영어 단어들이, 그리고 영어 숙어들도 무작정 외우기만 했던 지난날들이 어리석기 짝이 없었습니다. 늦게나마 이렇게도 획기적인 영어가 나와서 너무도 반갑고 감사합니다.
또 하나 예를 들면 0차원 진리를 통하여 현대의학과 병을 치료하는 방법들에 대하여도 많은 문제점들을 지적하였다. 0차원 진리를 이용하여 의료 분야에서도 혁신적인 민간의학과 치료술을 개발하여 출판하였고 국내와 해외에 150여 곳의 연수원을 두어 병치료 교육을 하고 있다. 수천 명의 자격사와 치료사를 배출하여 현대의학으로는 해결하지 못하는 난치병도 쉽게 치유하는 기적들이 발생한다. 이 분야에서 약 7일 동안 공부한 사람들의 치료 능력은 현대의학을 수십 년을 공부한 의사들의 실력을 훨씬 능가하는 분야가 많다. 거대한 의료기득권자와 의료이익단체들의 탄압과 방해로 인하여 전파 속도가 느리지만 이것은 모든 사람들이 알아야 할 너무도 쉽고 값진 민간의술이다. 현대의학의 문제점을 신문이나 방송에도 무수히 발표된다. 기사 제목들을 소개하면 대략 다음과 같다. 병 고치려다가 도리어 병을 얻는다. 건강검진에서 CT 촬영하면 최대 11년치 방사선에 노출된다. 암 환자의 80%는 항암제로 살해되고 있다. 암 치료를 전문으로 하는 의사들 271명 중에 270명은 자신이 암에 걸리면 항암제 치료를 단호히 거부할 것이라고 한다. 개인 파산자의 62%가 비싼 의료비 때문이다. 평생 동안 난 돈 벌면서 망친 건강, 병 고치려고 번 돈을 다 날린다. 심전도 검사로는 심장질환 못 잡는다. 어느 현직 의사는 병원에 가지 말아야 할 이유 81가지를 책으로 고백하였다. 의사, 약사, 제약회사와 병원이 숨기고 있는 진실들 사람들은 모른다. 당신도 지금 속고 있다. 0차원 진리는 의료혁신도 일으킨다. 0차원 진리를 모르고 세상을 인도하는 것은 장님이 장님을 인도하는 것이다.
세계 역사의 대부분은 전쟁과 종교전쟁의 역사였다. 3차 세계대전 또한 종교전쟁이 될 것임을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이다. 0차원 진리가 널리 알려지면 전쟁도 영원히 사라진다. 0차원 진리, 절대진리를 만나면 우주의 광대한 기운이 내 안으로 들어온다. 마음도 몸도 가벼워지고 육신의 병도 마음의 병도 씻은 듯이 사라진다. 살아서도 천국이며 죽어서도 천국이다. 영어 문법에 옳고 틀림이 선명하게 보이듯이 무엇이 정통이며 무엇이 이단인지 모든 종교들의 옳고 그름을 선명하게 분별할 수 있으며 정치가들이 내세우는 주요 정책이나 선거 공약들이 진실인지 거짓인지 성공할지 실패할지 선명하게 드러나며 교육, 사상, 철학, 경영 등 모든 분야가 그러하다.
자신의 생각이나 행위가 옳은지 잘못인지 선명하게 드러나며 자신이 가는 방향이 지옥인지 천국인지 선명하게 보인다. 무슨 일을 할지라도 자신감과 의욕과 지혜가 넘치고 과욕과 어리석음은 사라진다. 실패하지 아니하고 우환과 환난을 만나지 아니하며 반드시 성공하고 승리한다. 천국과 지옥을 자유롭게 오간다. 천국과 지옥은 죽은 후에야 아는 것이 아니다. 0차원 진리를 알면 능히 미리 알 수 있다. 미국에 가보기도 전에 미국을 훤히 들여다보는 방법이 있음과 같다. 가정문제, 자녀문제, 대인관계, 취업 걱정, 사업 걱정, 정신적 물질적 모든 걱정들은 물러가고 모든 일이 술술 풀린다.
0차원 진리를 아는 순간부터 정신과 육체의 신성한 에너지가 감돌기 시작하고 마음의 병도 육신의 병도 모두 사라진다. 온 세상이 아름다워 보이며 모든 사람들이 귀하고 친근하게 느껴지며 나를 앞서던 경쟁자도 나를 추격하던 경쟁자도 모두 사라지고 나를 기쁘게 하는 동반자로 변하며 나를 미워하는 사람도 내가 미워하는 사람들도 모두 나를 사랑하고 내가 사랑하는 사람으로 변한다. 대인기피증, 대인공포증, 우울증, 과대망상증, 피해망상증, 공황장애, 귀신병 등등 모든 정신적 문제가 해결된다. 미움과 질투는 사라지고 타인의 행복이 나의 행복임을 진심으로 알게 된다. 배고픈 것은 참아도 배 아픈 것은 참지 못한다는 세상 사람들, 남들보다 내가 잘 살아야 만족하는 세상 사람들, 많은 사람들이 0차원 진리를 알 때 인류의 진정한 자유와 평화가 정착되고 신 앞에 모든 인간의 평등을 실현하게 된다. 새로운 세상, 새로운 삶, 진정한 자유와 평등, 성공과 영광, 천국과 영생 모두 이곳에 있다. 0차원 진리를 모르는 세상은 끝없는 갈등과 불화, 전쟁과 공포, 빈곤과 불행과 불평등 속에서 영원히 방황해야 한다. 0차원 진리 안에는 우주 만물의 생성과 존재와 소멸의 비밀, 천국과 지옥과 영생의 비밀, 평등과 평화의 비밀, 현세와 내세의 비밀이 있다. 이 모든 비밀은 0차원 진리를 통해서만 알 수 있다.
완전한 자유는 0차원 진리를 통해서만 가능하다. 원죄와 지옥으로부터의 완전한 구원은 0차원 진리로 일어난다. 인류의 평등, 평화, 자유는 0차원 진리를 통해서만 가능하다.
0차원 진리를 알면 불평등 문제가 완전 해결된다. 빈부격차는 사회적, 국가적인 문제다. 이것을 없애려고 세상 모든 정치인들이 빈부격차와 전쟁을 하여왔고, 신분과 계급의 격차도 심각한 불평등이다. 신 앞에 모든 사람은 평등해야 한다고 하지만 0차원 진리를 모르는 세상에는 진정한 자유도 진정한 평등도 없다. 세상은 온통 불평등의 역사다. 지금도 평등한 삶을 외치며 정규직과 비정규직의 문제로 사회는 갈등을 겪으며 정치적 처방을 다 해보아도 빈부와 계급의 차이는 해결되지 않는다. 같은 대학을 나와서 같은 일을 하여도 정규직과 비정규직으로 차별을 받는다. 같은 인간으로 태어나서 누구는 금수저, 누구는 흙수저. 이게 말이나 되는가? 같은 인간으로 태어나서 누구는 잘생겼고, 누구는 못생겼고, 누구는 무병장수하고, 누구는 병들어 단명하고, 나쁜 짓 하는 자가 신나게 잘 살고, 공부도 게을리 하였던 사람들이 부자가 되어 보란 듯이 잘 살고, 이게 말이나 되는가? 누구를 원망해야 하는가?
정치와 권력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 비정규직을 권력의 힘으로 정규직으로 전환한다고 불평등이 해결될까? 비정규직조차 구하지 못한 실업자들은 어찌할 것인가? 같은 정규직이라고 해도 직종이나 직급에 따라 또 다른 엄청난 차별이 많다. 불평등은 영원히 끝이 없다는 것이 역사적인 증명이며 현실이다. 하지만 0차원 진리는 이 문제를 완전하게 해결한다. 내 삶에 무엇이 성공이며 무엇이 행복인가? 다 함께 일하고 다 함께 잘 사는 공정하고 평등한 세상, 그런 세상은 어디서 어떻게 올 것인가? 거의 모든 사람들이 꿈을 그리던 공산주의는 왜 맥없이 무너졌는가? 종교전쟁과 갈등은 왜 끝이 없는가? 무엇이 승리인가? 무엇이 신앙이며 무엇이 믿음인가? 종교는 무엇을 해결했는가? 진리를 모르는 믿음, 진리를 모르는 신앙, 노사분규, 계급투쟁은 언제 끝날 것인가? 법 앞에, 신 앞에 평등은 존재하는가? 진정한 성공, 진정한 행복, 진정한 자유는 진리를 통해서만 구할 수 있고 진리는 0차원 진리를 통해서만 만날 수 있다. 모든 사람의 성공, 모든 사람의 행복, 모든 사람의 평등은 0차원 진리를 통해서만 이룰 수 있다. 마르크스, 아인슈타인, 공자, 맹자, 석가, 마호메트, 소크라테스, 이들이 0차원 진리를 만났더라면 얼마나 기뻐했을까. 하지만 역사는 시대와 때와 순서를 달리 예정하여 두었다.
이제 0차원 진리의 시대가 온다. 와야 한다. 0차원 진리가 없는 믿음과 신앙에는 고민, 갈등, 의문, 방황, 불안이 끝없이 일어난다. 신학대학원생들이 토론회를 가졌다. 그 내용을 몇 가지 소개하면 다음과 같다. 한 번의 믿음으로 천국과 지옥이 결정된다면 이건 말도 안 돼. 따먹지 말라고 하실 거라면 선악과를 왜 만드셨을까? 왜 우리가 지옥을 걱정해야 하나? 우리에게 주어진 한 세상을 살다가 죽으면 그만이지 지옥은 왜 가야 하나? 지옥에 안 가려면 도대체 뭘 어떻게 하란 말인가? 아담이 지은 죄가 나와 무슨 상관이야? 하나님은 왜 우리를 이렇게 엉망진창으로 내버려 두시는 걸까? 신학대학원생들은 자주 토론회를 가진다. 토론에 토론을 거듭하지만 결론은 늘 의문과 방황이다. 0차원 진리를 모르는 세상은 엉망진창으로 내버려질 수밖에 없다. 하나님을 원망하고 탓할 일이 아니다. 혼란의 시대는 끝나고 진리의 시대가 온다. 와야 한다. 성경도 불경도 너무 어렵다. 모든 경전이 너무 어렵다. 0차원 진리를 통하면 100배, 1000배 더 쉽고 더 빠르다. 0차원 진리를 모르면 그 어떤 경전도 해독이 불가능하다. 절대로 불가하다. 하나님은 진리요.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신학대학원 교수들도 풀지 못하는 문제. 끝없이 일어나는 의심과 의문, 0차원 진리를 알면 모든 의문과 비밀이 쉽게 그리고 즉시 풀린다. 종교와 신앙의 끝없는 방황, 0차원 진리를 알면 명쾌하고 쉽게 해결될 일들을 가지고 수천 년을 방황하고 있다. 불교, 유교, 도교, 기독교, 유대교, 카톨릭, 힌두교, 이슬람교. 크고 작은 수많은 종교들이 다 마찬가지다. 자동차로 가면 쉽고 빠른 길을 맨발로 무거운 짐을 지고 험한 길을 가는 것과 같다. 지름길을 두고서 100배, 1000배 먼 길로 돌아서 가고 있다. 고속도로를 두고서 가시밭길로 가고 있다.
안건, 하나님이 전지전능하시다면 세상은 왜 이 모양이냐? 인간을 사랑하신다면 어찌 이럴 수가 있느냐? 성도들의 질문, 전지전능하고 인간을 사랑하는 신이 가난과 질병을 왜 물리치지 못하시나? 전쟁과 재난과 악마와 범죄를 왜 없애지 못하시나? 사탄과 지옥은 왜 두셨는가? 안건, 천국 갈지 지옥 갈지는 죽어봐야 안다. 하나님만 아신다. 성도들의 질문. 천국 가는 길을 목사님들도 모르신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나? 버스 운전사나 여객기 조종사는 당연히 목적지의 위치와 가는 방법도 알고 승객들을 태워야 하는데 수백 명의 승객을 태운 비행기 조종사가 공중으로 비행을 하던 중에 승객 여러분, 이 비행기가 어디로 갈 것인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바다로 추락할지 어떨지는 하나님만 아십니다. 라고 한다면 어찌 될까? 이 말이 우리에게는 지옥처럼 느껴진다. 서울에 가고 싶어서 대전에서 기차를 탔는데 서울 가는 기차인지 부산 가는 기차인지 모르고 탔다는 말과 같다. 왜 모르느냐고 물으면 도착해 보아야 압니다. 라고 대답할 것인가? 천국 가는 길과 지옥 가는 길은 0차원 진리에서 지도처럼 밝혀놓았다. 세계 인류의 역사는 거의 종교전쟁의 역사였고 제3차 세계대전도 종교전쟁이 될 것이라고 전문가들은 이구동성으로 말한다. 종교전쟁은 지금도 치열하게 진행 중이다. 전쟁을 떠나서라도 종교는 수많은 종파와 더불어 매우 혼란스럽고 어렵고 복잡하다. 종교전쟁을 종식시킬 수단과 방법은 무엇인가? 종교를 더욱 아름답고 쉽고 편하고 거룩하게 하는 길은 무엇인가?
당신은 진리를 아십니까? 언제 어디서나 믿고 따를 수 있는 영원히 변치 않는 진리는 무엇입니까? 라고 물었더니 사람들은 모두 이렇게 대답했다. 물은 위에서 아래로 흐른다. 해는 동에서 뜨고 서쪽으로 진다. 8월은 덥다. 태양은 빛난다. 하지만 이런 것들은 불변의 진리가 아니다. 시간과 장소가 바뀌면 모두 거짓말이 되어버리기 때문에 불변의 진리가 아니다. 물이 아래로 흐르고 태양이 동에서 뜨는 것은 지구에서만 그러하다. 지구를 떠나면 물은 아래도 위도 모른다. 지구에서 벗어나면 태양은 동쪽도 서쪽도 없고 뜨지도 지지도 않는다. 남반구로 해외여행을 하였다면 8월은 덥다고 말하지 않는다. 호주나 뉴질랜드, 남미, 남아프리카 등 지구의 절반은 8월이 가장 춥다. 태양이 영원히 빛날 것으로 생각하지만 우주의 무한한 시간에 비하면 그것은 한순간에 불과하다. 태양이 빛나는 것은 촛불이나 모닥불이 탈 동안에만 잠시 빛나는 것과 같다. 태양도 촛불처럼 언젠가는 다 타고 식어서 빛이 사라진다. 오랜 역사 동안 진리를 말하는 사람들은 많지만 진리를 제대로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공자도 맹자도 소크라테스도 아인슈타인도 이 세상에 그 누구도 진리를 밝힌 자는 아무도 없었다. 성령은 진리니라 성령은 진리라고 하였듯이 진리를 통한다면 살아서도 천국이요 죽어서도 천국이요 영원한 천국을 만나게 된다.
0차원 진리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전화 010-3304-0037번으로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0차원 진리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전화 010-3304-0037번으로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010-3304-0037입니다.
0차원 진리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전화 010-3304-0037번으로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010-3304-0037입니다.